그래? 가을 가을 가을이 가을 가을 가을이 가을 가을. 이 뭐야, 종이컵을 왜 누가 뭐 왔다 갔어? 웬 종이컵이야? 어, 가을아. 와, 더워 더워 가을아. 너무 더워. 끈들고 어디로 와? 일로 내려가자. 그리고 가도 갈 거 없잖아. 너 멀리 가면 안 돼, 가을아. 일로 내려가자. 아이고, 더워가지고 우리 가을이. 내려갈 길이 앞이 깜깜해? 어? 초유의 사태야. 우리 가을이가 그냥 산책에 흥미 없어 하는 거. 어. 참고 맛있다. 참고 맛있네. 가을아, 저 밑에 커피숍 있잖아. 거기 가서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. 어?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사다 줘. <laughs> 다른 개들은 가서 심부름도 잘하대. 어? <laughs> 아유. 가을아, 커피숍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사와. 아우, 시원하다. 역시 여름에는 그늘이 최고야. 그늘이 최고. 가을아, 너무너무 더워서 그러지 지금. 그래도 네 집에 가는 것보다 여기가 시원해. 응? 너 슬금슬금 나한테 오는데 너 그 발로 나한테 오지 마 지금. <laughs> 점점점 나한테 가까워진다. 어? 들들들들들들. <laughs> 좀 앉아있어. 아이고, 저 침 뚝뚝뚝뚝 흘리는 것 봐. 와.
가을이 침 뚝뚝뚝뚝뚝. 더워서 침 뚝뚝뚝뚝뚝뚝. 그래, 좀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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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쉬세요. <laughs> 집에 가자고 목 좀 했더니 <laughs> 여기 와서 들어 누웠어요. 좀 쉬다 가자고. <laughs> 가을이가 힘들다고 좀 쉬다 가자입니다. 아이고, 우리 가을아 좀 쉬어가. 알았어, 쉬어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나. 아니, 쉬어, 쉬어. 안 만질게, 안 만질게, 쉬어. 어. 아이고. 오, 시원하다. 가을아 너무 시원해, 지금. 아. 자, 가자, 집에. 안에 쉴 거야? 좀 쉬어, 그러면. <laughs> 좀 쉬었다 갈 거야? 어, 이거 덜덜덜덜. 가? 이제 가냐고, 응? 아이야. 나한테 비대지 말고. 더워, 나도. 네가 옆에 오면. 아이야, 아이야. 나한테 자꾸 밀지 마. 이제 갈까, 집에? 아이고, 아이고, 가자. 이제 가자, 가자. 껌 물지 말고. <laughs> 알았어. 끈 그 치렁치렁 안 해줄게. 아, 치렁치렁 안 할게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참네. 알았어, 알았어. 끈 치렁치렁 안 할게. 가자. 짧게 잡고, 짧게 잡고 가자. 가자, 이제. 집에 가시게. 아, 가자는 거야. 말자는 겨. 집에 가지 마. <laughs> 아이, 나. 아이, 씹지 마, 이거. 씹으면 안 돼. 니 끈이잖아, 니 끈. 묶어놓는 끈. 가을아, 나 커피 사올게. 여기 있어. 너무 힘들다, 가을아. 커피 사올게, 커피. 커피 사올게. 커피숍 갔다 올게. 보란지 한 달 넘었나 모르겠네. 시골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값이 별다방 수준하고 똑같습니다.
응? 오, 이빨 꼈어, 꼈어, 꼈어. 어, 꼈어. <laughs> 찐득이, 새끼 찐득이들이. 오, 털에서 봤어. 여기 털에 붙어 있어요. 요렇게, 요렇게. 털이 요렇게 붙어 있어요. 와, 이것도 찐득인가? 아니네. 새끼 찐득이 봤어. 이렇게 붙어 있어, 이렇게. 아닌데. 거라, 저 찐득이 있어, 찐득이. 찐득이가 막 털에서 돌아다녀. 쬐까만한 게. 보자. 찐득이 약 좀 바르자. 찐득이 약. 찐득이 약을 더 발라야겠어. 이게 찐득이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 찐득이 새끼들이 이렇게 해갖고 막 털에 돌아다니고 있던데? 어? 이거 찐득인가? 찐득이 새끼인가? 찐득이 새끼가 이렇게 돌아다녀. 찐득이 새끼 아닌가? 너 찐득이 있어, 찐득이. 봐라. 이제 드디어 찐득이하고 전쟁을 치르기 시작하는구만, 우리 가을이가. 야, 욕심도 많다. 한 개씩 한 개 갖고 놀아. 뭐 두 개를 다 갖고 놀 거라고. 아이고, 저 욕심쟁이 저거. 하나만 갖고 놀아. 똑같은 신발인데 뭘 두 개 다 니가 갖고 놀 거라고. 얼얼이요? 두 개 다 물고 갈 거라고. 아, 욕심, 욕심. 야, 욕심장이야. <laughs> 아우, 진짜. 아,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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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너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, 가을아. <laughs> 아.